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온 생명의 근원이시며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를 부르셔서 주님의 무한한 구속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지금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온 생명이 약동하는 이 계절에 우리의 영혼도 소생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한가운데서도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셨던 예수님처럼 오직 주님의 음성만을 청종하길 원합니다. 온 인류를 끌어안으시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며 삶의 여러 곤경에 처한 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손이 주님의 손이 되고 저희의 발이 주님의 발이 되며 저희의 시선이 주님의 시선으로 변화되어 주님께서 남기신 십자가를 짊어지는 소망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